이 주에 한 번 두 명의 뷰티 전문가가 두 개의 최애 신상템을 뽑는다. 더블유 더블유 반갑습니다. 행복한 하루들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도 저희가 또 색다른 주제, 새로운 조합의 패널분들을 모셨는데요.
그 전에 오늘도 저희 코너 간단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고의 뷰티 전문가들과 함께 최고의 신상템들을 만나본다. W만 알고 있다면 뷰티 쇼핑 고민 제로. 당신의 신상품 지옥에서 구원해줄 구원자 W W 뉴. 요즘 들어서 이거 굉장히 심하잖아요. 삼한사온이 아니라 삼한사미라고 언젠가부터 쓴다 그래요. 미세먼지 때문에.
밖에 나가기 전에 세수를 하고 나가도 갔다 오면 뒤집어지고, 세수를 해도 자고 일어나면 또 뒤집어지고, 축적되고 쌓여지는 내 몸에서 나온 노폐물이 아닌 외부 노폐물, 이거 어떡할 겁니까? 이 미세먼지 깔끔하게 닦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주제 미세먼지 비켜! 라는 빅 주제 아래 노폐물을 깔끔하게 지워줄 수 있는 클렌저들을 만나보려고 합니다. 이 클렌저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기 위해서 정말 어렵게 어렵게 모셨습니다. 한류스타뿐만이 아니라 내로라하는 탑 모델분들의 얼굴과 몸을 케어하고 계신 분들이죠. 그분들이 모여있는 태화선의 배은정 원장님.
안녕하세요. 저는 태화선의 배은정 원장입니다.
대한민국의 각종 광고와 매거진을 볼 때 모델이나 일반인의 피부가 너무 빛나 보인다. 이분의 손길이 거쳐갔기 때문일 겁니다. 메이크업 아티스트 이숙경 실장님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메이크업하는 이숙경입니다.
환영합니다.
정확히 원장님 하시는 일이 뭔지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릴까요?
수기 성형을 하는 거예요. 피부 관리보다는 얼굴형을 바꿔주는 거죠.
네네.
얼굴이 길어진 건 짧아지게 하고 넓어진 거는 좁아지게 하고 그런 변화가 손으로 가능하거든요.
그럼 그게 죽을 때까지 가요? 아니면 정기적으로 계속 이렇게 관리를 해야 되는 거예요?
<laughs> 아, 그 상태를 본인이 계속 유지를 하시려면 제가 이제 셀프도 가르쳐 드려요.
네.
그걸 하시면 되세요.
원장님 샵에는 한류스타 분들도 많이 오신다면서요.
네.
가장 내가 빚은 최고의 작품이다.
아, 작품 타이밍이 중요한데요.
네.
상속자들 때 이민호 씨, 중간 정도에는 김우빈 씨, 그 상류사회 좀 전부터 박형식 씨, 되게 많은 연예인들을 했죠.
네네. 이 실장님 같은 경우에는 한 달 만에 뵙는 것 같아요. 한 번 해보고 다시 스튜디오 오셨어요. 어때요?
이제 좀 덜 신기하네요, 진짜. <laughs> 처음엔 승국님 멘트 너무 잘하셔서 너무 신기한 눈으로 봤었는데 이제 좀 적응이 돼서.
<laughs> 네. 아, 아, 이제 좀 그냥 그러려니 하세요?
네, 네, 네.
<laughs> 이런 것도 궁금해요. 노폐물이 조금 더 잘 나오게 하는 마사지 이런 것도 있나요?
그러면 그리고 모공도 작아지고 그게 바로바로 육안으로 보이게 할 수 있는 마사지가 있어요.
네. 간단하게 저희가 집에서 할 수 있는 그런 건 있나요?
혈액순환이나 이런 게 바로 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얼굴을 살짝 들고 고개를 살짝 옆으로 돌려보면 귀에서부터 쇄골까지 쭉 연결이 되는 근육이 있는데 그게 흉쇄 유돌근이라고 하거든요.
어, 네.
우선은 흉쇄 유돌근을 잡아서 뜯어주는 방법이 있고요.
네. 네.
잡을 때는 손가락을 약간 구부려서 잡으셔야 돼요. 이렇게 어? 이렇게 뜯어주고 이렇게 잡고 있으면 여기 안에 있는 림프관이 이제 펌핑을 하기 시작하면서 노폐물이 배출이 되는 거예요.
네. 네. 네.
이걸 한 일 분 정도 하잖아요. 그러면 얼굴이 갸름해져요.
이거 하나 확실하게 짚고 넘어갈게요. 제가 받은 고통 중에 최상의 고통 중에 하나예요. 아까 클로즈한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방송이라 소리를 질러도 되나 해서 크면 손이 이렇게 떨릴 정도로.
네.
근데 그렇게 안 아픈 사람들도 많이 있어요.
아, 진짜요?
평소에 운동 많이 하고 목이 그렇게 굳어있지 않은 경우는 거기는 누르는 방법이 목의 뼈를 앞에서 뒤로 살짝 눌러주면 노폐물 배출이 되는데요.
네. 아까 림프 여기는 그러면 어, 어, 네. 네.
목뼈를 앞에서 뒤로 이렇게 눌러주는 거예요.
네. 오, 약간 제압당하는 느낌인데?
이렇게 잡아서 뒤로, 뒤로 눌러주셔야 돼요.
네.
너무 아픈데요?
그러면은 경추뼈가 풀리면서 목 주름 있는 분들도 목 주름이 옅어지고요.
어,
네. 네.
이렇게 이 정도 한 일 분 정도 눌러주셔도 보세요.
네.
얼굴 안색이 여기보다 여기가 더 맑아지는 빛이 나잖아요.
네. 아, 그래요?
그리고 팔자주름이나 이런 것도 이렇게 올라가요.
있었어요. 네. 어?
그쵸? 얼굴이 달라졌죠?
저는 제 얼굴 맨날 보니까 알거든요. <laughs> 양쪽 팔자가 살짝 다른데? 얘는 이런데 얘가 살짝 이렇게 올라가지 않았어요?
어, 맞아요. 그게 바로 효과가 있을 정도로 굉장히 효과적이에요.
여기 잡아 뜯는 것과 여기 <laughs> 혈자리, 여러분들 집에서 한번 해보세요. 친구들이랑 한번 잡아 뜯어보세요. 이번 화에도 두 분에게 제품을 보내드리고 정보를 좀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 우리는
주관적으로 우리 마음대로 자기 취향대로 선택하시면 돼요. 좋으면 좋다, 싫으면 싫다.
저희 마음대로 이상형 월드컵 일 라운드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맥스클리닉 미라클 블렌딩 오일 폼 오만 구천 원 제품, 파머시 베리 체리 클린 사만 이천 원 제품입니다. 맥스클리닉 먼저 만나볼까요?
건조한 아프리카 사막의 천연 보습 성분인 마룰라 오일과 화이트 트러플 추출물, 자작나무 숲에서 얻은 특허 성분을 블렌딩했다.
이 제품의 특징은 오일 cleansing을 먼저 하고 그리고 폼 cleansing이 이 단계로 되는 제품인 게 특징인 거예요. 메이크업도 잘 지워지고 거품으로 cleansing도 또 한 번 단계가 되니까 굉장히 깨끗하게 지워지는.
자연스럽게 유화되면서 폼 타입으로 변하게 되어 있더라고요.
네.
영양 공급이 되는 듯한 뭔가 보습 느낌까지 나는 그런 제형이어서 저도 굉장히 생소했었어요.
맥스클리닉을 유화시킨 다음에 물티슈로 가볍게 닦았어요.
맥스클리닉.
그런 다음에 휴지로 닦아내는 거예요.
네, 그건 묻어났는데.
그러면 이 정도가 묻어났어요.
어, 네.
그러면 다시 다른 걸 하나 해볼게요.
그렇죠. 베리체리를 반대편에 해보면 되겠죠.
이천십팔 년 미국 세포라 cleansing 밤 부문 판매 일 위 그린 클린의 체리 버전.
지금 지워봤는데, 네.
지금 어, 이 정도로 이제 전체적으로 남아있어요.
비슷한 정도인 것 같아요. 지금 일단 두 개 비교해 보기에는.
오늘 어떤 주안점을 갖고 제품을 선택하고 설명해 주실지.
이물감이 남는다거나 향이 너무 강하다거나 이런 거는 탈락이에요. 그리고 이제 세정
세정력.
자극 없이 지워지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빠른 시간 안에 색조와 피부를 같이 지울 수 있는 제품이 있다면 그런 제품이 일 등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거든요.
음. 네.
네.
음, 바로 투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역시. 네.
보습력도 좋고요.
네네.
폼 cleansing 역할을 같이 하다 보니까 남아있는 잔여 오일까지 싹 깨끗하게 지워지는 느낌이에요.
네네.
펌프를 하거나 떠서 마사지를 하는 그 시간 자체가 저는 파마시 제품이 조금 더 단축이 되는 것 같고, 그래서 마음이 좀 더 가긴 하더라고요.
샤넬 제품이 나왔습니다. 수블리마지 젤-투 오일 cleanser.
까멜리아 오일은 필수 지방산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서 부드럽고 탄력 있는 피부로 가꿔줍니다.
다른 제품들이 같이 패키지로 있더라고요. 다 너무 고급스럽고 그래서 제가 이제 세안을 하는 곳에 네 개를 다 그냥 놓고 싶어요.
네.
쓰지 않더라도.
아, 그냥 디피용으로라도. 샤넬은 제품은 어땠나요?
아무래도 베이스 제품이나 선크림 뭐 이런 정도는 문제 없이 닦일 것 같은데 이렇게 색소가 많이 들어간 립 틴트 같은 경우는 세정하기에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어요.
네. 네. 아, 그럼 그런 것도 궁금해요. 얼굴을 하시기 전에 당연히 세안을 할 거 아니에요, 이분들은. 아. 이분들이 알아서 세안해요? 아니면 세안도 시켜주세요?
모델이 직접 가서 세수를 해버리면 헤어나 이런 컨디션들이 또 달라져 버려요. 그래서 메이크업실의 의자에 앉아서 그냥 부분 부분 깨끗하게 지우는 이런 요령을
네. 네. 티슈로 하시거나 하는 게 아니라 이런 cleanser로 직접 지우시는 거예요?
과하게 많이 했다 이러면 오일 타입이나 밀크 타입을 써서 해면이나 화장솜으로 닦아내고 다시 하고.
네. 바로 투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렇죠. 왠지 말씀하실 때 <laughs> 라네즈 크림 스킨 밀크 오일 cleanser 삼만 이천 원대 제품이에요. 아, 이 친구도?
제가 이걸 사용을 해봤을 때 메이크업을 안 했을 때 그냥 가볍게 닦을 때는 피부에도 촉촉함이 남고 그러기에는 밀크를 쓰는 게 괜찮거든요.
네. 선크림 같은 것도 그럼 될까요? 이거는?
선크림까지는 충분히 가능하고요. 아침에는 사실 그렇게 노폐물이 많거나 먼지가 쌓일 일이 적잖아요.
네.
그럴 때 아침에 사용하시면 괜찮은 제품이라고 생각해요.
음. 참, 아침에는 세수 한 번 하잖아요.
근데 그것도 선입견이세요. 아침엔 꼭 한 번만 <laughs> 세안을 해야 된다는 거.
아침에도 두 번을 해야 돼요?
어, 그럼요. <laughs>
아침에 세수를 한 번 해야죠. 아우, 난 용납할 수 없어. 아침에 세수 여러 번 한 번 하는 겁니다. 난 용납할 수 없어. 미세먼지가 심한 날 세안을 좀 특별하게 하는 방법이 있는지도 궁금해요.
마트 같은 데 가시면 미강이라고 있어요. 물에 약간 섞어서 좀 되게 만드신 다음에 문지르시면 각질 제거 효과가 있어요. 미세먼지라든지 이런 게 깔끔히 씻어 나가면서 피부가 굉장히 뽀얘져요.
사실 그런 날은 워낙에 입자가 미세한 먼지다 보니까 밤 타입을 이용해서 핸들링을 많이 하고 녹여낸 다음에 닦아내고 한 번 더 스팀 타월을 해서 오일이나 밀크 타입으로 한 번 더 세정을 하기는 해요.
음. 라네즈 선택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선택 그대로 유지하셨습니다. 처음에 선택하신 그 기준에 딱 합당했기 때문에 계속 지금 가시는 건가요?
그렇죠.
음.
세정력.
음, 세정효과 빨리 할 수 있는 효율성.
메이크업을 안 하고 사용을 하는 경우는 드물잖아요.
아무래도
모든 경우에 다 포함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메이크프렘 세이프 미 릴리프 모이스처 cleansing 밀크 이만 사천 원대 제품입니다.
초미세먼지 세정력 임상을 통해 cleansing 밀크 일 회 사용으로 미세먼지 세정 효과가 확인되었다.
저는 이 제품이 마음에 들었던 건 이거는 계면활성제의 역할을 코코넛이 해주는 거예요.
네. 네.
피부에 저자극인 제품인 것 같아요. 그리고 좀 더 이제 피부에 보습을 더 많이 주고 싶다. 그럴 때는 미역귀라고 미역의 생식기가 있어요. 그걸 갈아서 그냥 얼굴에 덮어놓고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후에 그냥 물로 헹궈내시면 굉장히 깨끗하게 피부 속까지 음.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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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 어, 요것도 참고해 주시고요. 세정력이 그럼 다른 제품에 비해서 아주 강하지 않다. 그러면은 얘로 한 두 번 이렇게 세 번 씻는 거예요? 아니면은 되는 거예요?
그 방법은 좋지 않은 것 같아요. 이거 하나로 모든 세안이 끝나야 되는 게 맞는 거고, 이 차 세안은 뭐 토너나 화장수를 묻혀서 한 번 더 닦아내는 걸로 cleansing을 마무리하는 것이 좋고, 물로만 세안하는 걸로.
네. 밀크로 하고 cleansing 폼을 한 번 더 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렇지 않아요.
어, 나 지난 일 년간 계속 그렇게 씻어왔는데?
<laughs> 토너를 충분히 손에 묻혀서 피부 결대로 닦아내는 거죠.
네.
그러면 그게 저는 끝나는 단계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어, 굉장히 큰 충격을 받았는걸요? 메이크프렘
아주 세게 세정력이 있진 않고 저자극이기 때문에 가볍게 가볍게 하시는 분들을 위한 제품이었습니다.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대로 유지하셨고요. 이브롬 cleansing 오일 캡슐 by 라페르바 십일만 원 제품입니다.
cleanser로 굉장히 유명한 제품이고요. 한류 배우들이 몇 년 전부터 많이 쓰고 있어서 고급 제품으로 알려져 있어요.
한류 뭐야? 우와!
캡슐.
야, 캡슐형이 진짜 이런 거구나.
그렇죠.
뜯으면 안에 오일이 나와요.
저, 저 잘못 뜯을까 봐 보고 해야겠다.
조심하셔야 돼요.
이게 찡 나와서 <laughs> 정말 여기를
아, 이렇게. 아, 보니까 앞으로 이렇게 막고 뜯으시는구나. 네.
휴대하기 편하고 어디 가져가기는 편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하나씩 사용을 하면 되니까 어쨌든 위생적이고
심한 지성 피부의 균형을 잡아주는 데 탁월하며 특허받은 독특한 일회용 자본 캡슐로 휴대가 편리하다.
어, 말씀하신 것들 딱 나오는 것 같아요.
cleansing이라기보다 그 이후의 영양 공급에 더 신경을 쓴 것 같아요.
저희는 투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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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유지하셨어요. 기준이 확실하셨던 게 첫 번째는 세정력이 중요하다. 그 기준으로 계속 가고 계신 것 같은데 이분들의 주관이 어디까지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갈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라운드로 넘어갈게요. 겐조키 hydration cleansing milky 오일 오만 원대.
화이트 로투스가 풍부하게 포함된 오일 텍스처, 물과 부드럽게 섞이면서 유백색의 액체로 변한다. 피부가 깨끗해지고 진정해지고 편안해진 걸 느낄 수 있다.
시즌과 타입에 따라서 제형을 좀 바꿨어야 돼요? 아니면 제형은 상관없이 나에게 맞는 제품이면 시즌 아무 때나 그냥 써도 되는 거예요?
바꿔서 써주시면 더 좋긴 하죠.
제형 자체도요?
네네. 밤 타입인데 금방 유화가 되는 제품은 미세먼지, 각질, 과한 메이크업까지 다 커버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
음. 음.
그리고 오일 타입, 마스카라 같은 경우로 굉장히 많이 발라서 지우기가 굉장히 힘들다 이럴 때는 한 번에 지울 수가 있긴 있어요.
음.
이 제품을 썼을 때 오일감이 많이 없어요. 그냥 약간 물 같은 느낌? 그리고 세정력이 생각보다 되게 좋더라고요.
어. 오, 진짜 나오는 것 자체가 진짜 물처럼 바로 흐르네요? 약간 느낌도 할 때부터 물 같은 느낌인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녹아가는 게 느껴져요. 오일 바른 게 이거라고 할 정도로 맨들맨들하게 깔끔해요, 느낌이.
그리고 집에서 각질을 녹이고 싶을 때 간단히 할 수 있는 방법을 또 알려드릴게요.
네.
우유가 되게 좋아요. 우유를 화장솜에 묻혀서 다 전체적으로 바르세요.
네. 네.
그래서 한 일, 이 분 있다가 물로 세안하시면 각질들이 말끔하게 녹아서 나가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어, 그냥 아무 이유나 그렇게.
네, 아무 우유나.
아, 진짜요?
음.
오늘의 마트 팁 세 번째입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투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 호호! 와!
조금 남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음.
그럴 때는 이걸 같이 써보니까 완전히 말끔하게 지워져요.
음.
그래서 이걸 사용하고 같이 쓰면 되게 좋겠다.
네. 네.
뚜껑을 열고 떠서 녹여서 바르는 이 수고가 좀 덜어진다는 거에서 굉장히 기특했고요. 그렇게 오랜 시간 유화 필요 없이 바로 기름이기 때문에 발랐을 때 굉장히 빠르게 지워지더라고요.
네. 글래드벨 에스오에스 더스트 클린 딥 cleanser.
제가 색조보다는 펄 입자가 많은 제품으로 방금 테스트를 했어요. 펄은 굉장히 잘 잡혔고요. 많이 없어진 편이에요.
네.
각질을 제거하는 그런 cleansing을 할 수 있는 방법을 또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것도 마트 시리즈인가요? 아니면 어, 네.
네, <laughs> 마트, 저는 마트만 가서 마트.
마트, 네. 마트 사탄? 네.
토마토를 쓰시면 되게 좋아요.
네.
토마토를 반쪽을 갈라서 속을 좀 파내요.
네.
그래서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두께로 남긴 다음에 발꿈치 각질 있으신 분들 거기에 껴놓잖아요. 이게 토마토 구두거든요.
네.
시간이 지나면 각질이 녹아서 없어져요.
토마토도 기억하죠. 사탕까지 나왔습니다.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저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laughs> 저희는 빠르게 빠이빠이하고 다음 라운드로 넘어갈게요. 달바 백투데이즈 클린밤 이만 이천 원 제품이고요. 삼십 밀리리터가 들어있습니다.
제가 펄이 들어간 립글로스를 테스트했었을 때 굉장히 깨끗하게 지워진 거 확인했습니다.
해보신? 네?
그렇게 건조하지는 않은데 또 생각보다 산뜻하게 마무리가 되더라고요.
네. 네.
밤이라기보다는 좀 묽어요. 근데 이제 고농축돼 있다 보니까 조금만 사용을 해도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할 수 있는 많은 효과를 볼 수가 있죠.
많은 효과를 볼 수, 네. 볼 수 있는. 오, 그러네요. 엄청 많이 뿌리진 않았는데 지워지기는 생각보다 기대 이상으로 지워지네요. 저도 놀랐어요.
그래서 저는 휴대로는 하나 정도 갖고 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했어요.
네. 네.
지금 고르시는 제품이 결승전으로 올라갈 겁니다.
하나, 둘, 셋! 오! 오! 준결승에서 갑자기 갈렸어요.
휴대하기 굉장히 좋고 세정력 좋고 모델분들한테 자극이 덜하면서 보습까지 챙겨줄 수 있는 아이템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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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슬리 레디언스 포밍 크림 십삼만 원 제품 나왔습니다.
가벼운 제형의 폼으로 얼굴에 마사지를 시작하면 제형은 부드러운 리치 크림의 형태로 변하게 됩니다.
어, 진짜 이렇게 그냥 폼이 나오네. 이게 크림처럼 된다는 거잖아요. 브로우는 지금 쓱쓱쓱쓱 지워져요. 그냥 이렇게 하는 것만으로.
이 제품 근데 진 면모를 아시려면 물로 한번 헹궈주는 그 과정이 필요할 것 같아요.
네.
물로 한번 더 했을 경우 조금 더 깨끗하게 씻겨 나갈 것 같고요.
이렇게 쓰시는 게 제일 최적이다. 어떻게 추천드릴 수 있을까요?
오일이나 밤 타입이 굉장히 걱정이 된다.
네. 네.
조금 더 산뜻한 마무리감을 원하시는 분들이 쓰시면 좋고요.
네.
굉장히 촉촉하게 마무리가 된다는 점. 그래서 추천드리고 싶어요.
음, 네.
사용을 하고 났을 때 굉장히 산뜻해요.
네네.
그냥 가벼운 미세먼지랑 그런 거 있을 때 가볍게 가볍게 쓰기에는 가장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향도 나쁘지 않아요. 향이 너무 좋아요.
선택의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결승전 하나, 둘, 셋! 어.
제품이 정말 산뜻하고 한 번에 말끔하게 지워지는 제품을 처음 찾은 거예요.
모델의 피부에 최소한의 자극으로 최대한의 세정 효과를 주기에는 굉장히 좋은 제품이었고요.
네.
휴대하기도 너무 괜찮은 제품이었고 사용감도 말끔하게 잘 되어서 아주 좋았어요.
음.
결승전 우승하신 두 제품 다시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겐조키 hydration cleansing milky 오일, 달바 백투데이즈 클린 밤 두 제품 오늘의 승자가 되신 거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전문가 두 분께서 인정해 주셨어요.
언제나 말씀드리고 있지만 저희는 모든 브랜드의 모든 제품을 다 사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언제나 말씀드리고 있죠? 저희 더블유더블유는 여러분의 댓글과 관심을 먹고 살고 있습니다. 피드백, 아이디어 여러 가지 저희가 댓글로 항상 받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여러분 댓글 달아주실 때 메일 주소를 같이 써주시면 저희가 그분 중에 몇 분 추첨을 해서 여러분에게 어울릴 만한 제품 랜덤으로 선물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 주 뒤에 재미난 제품이, 재미난 주제가 준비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구독하고 알람 설정하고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이 주 뒤에 인사드리고요. 오늘 긴 시간 정말 정말 수고해주신 두 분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아, 그리고 지금 되게 느낌이 주인공한테 붙잡힌 깡패 느낌 뭔지 아시죠?
네.
<laughs> 그 학생들 괴롭히다가 제압당한 깡패 느낌 살짝 나는데.
네.
네.
이렇게 이 정도 한 일 분 정도 이렇게만 눌러주셔도 보세요.
아, 네.
얼굴 안색이 여기보다 여기가 더 맑아지는, 빛이 나잖아요.
네. 어, 그래요?